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은 시던 이벤트 했던 거 있죠. 요거 3장 법사의 연꽃 상자 요거 하고 시던이 2개 했잖아. 요거 어린이날 선물 상자 총 3계정 진행할 거고 개수는 217개 연꽃 상자. 여기에서 확률 보시면은 각성 손오공이 0.002%로 나오거든요. 217개 오픈했을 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캐릭, 첫 번째 계정이고요. 7개 한 방에. 자, 그냥 복숭아만 7개 나왔고요. 자, 두 번째 캐릭터 요거 이제 특별 상자죠. 특별 상자에서도 삐에로가 0.02% 요렇게 나오거든요. 요것도 오픈. 자, 뽑기팩 나왔고 여기에서는 자, 코인만 나왔고요. 그죠? 세 번째 캐릭에서는 과연 네, 복숭아 7개. 자, 여기도 7개 있거든요. 과연 네, 복숭아 7개. 자, 다섯 번째 캐릭터 과연 여지없이 복숭아만 주네요. 자, 첫 번째 계정 마지막 캐릭터 여지없이 복숭아만 나옵니다. 자, 두 번째 계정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7개죠. 갑니다. 자, 카드가 나올지. 자, 복숭아 7개 나왔고요. 두 번째 캐릭터 여기 특별 상자도 있거든요. 자, 스킬 북 나왔고 과연 자, 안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캐릭터 바로 갑니다. 특별 상자, 연꽃 상자 과연 네, 안 나왔고요. 자, 여기도 7개. 제발 여지 없네요. 안 나오는데. 여기 특별 상자 하나 안 나왔고 인형 주세요. 여지 없죠. 자, 두 번째 계정 마지막 캐릭터거든요. 자, 7개 과연 네, 안 나왔습니다. 아, 보물지도 계정 들어왔거든요. 마지막 계정이고요. 여기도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상자, 예, 인형표 나왔고, 자, 여기 계정에서 잘 나와야 됩니다. 여지가 없었고요. 자, 여기 특별상자 2개죠. 자, 삐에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안 나왔고, 성물 하나, 스킬팩 하나.
자, 연꽃상자 과연? 네, 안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7개. 과연? 네, 복숭아만 7개. 자, 여기에도 연꽃상자 7개. 제발 카드는 아니었습니다. 자, 여기도 7상자. 과연? 네, 여지없이 복숭아만 주네. 자, 여기 특별상자 하나. 성물 나왔고, 연꽃 상자에서는 네, 복숭아만 나왔네요. 자, 여기도 특별상자 하나, 스킬팩 하나 나왔고, 연꽃 상자 과연? 네, 뽑기 하나도 안 나왔네요. 자, 보물지도가 있는 서버로 왔습니다. 자, 여기 특별상자 하나, 변신팩. 자, 여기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여지 없네요. 자, 여기도 특별상자 하나 있네요. 자, 인형팩 나왔고, 제발! 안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특별상자 2개, 그죠? 삐에로 주세요. 네, 스킬팩 2개 나왔고, 연꽃상자 과연? 네, 말 안 먹었죠. 자, 여기도 7상자 갑니다. 네, 복숭아 7개. 자, 여기도 특별상자 하나, 그죠? 변신팩 나왔고, 연꽃상자에서는 네, 여지 없네요. 자, 여기도 7개거든요. 자, 특별상자 2상자 삐에로 아니었고, 과연? 네, 안 나왔습니다. 자, 특별상자 하나, 변신이고, 연꽃 과연? 네, 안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특별상자 2상자. 자, 성물 한 팩, 인형 한 팩, 연꽃 상자 7개. 두리미 형님은 여기서 사우정인가 저팔계 먹었다던데 난 안 주니? 네, 주지를 않습니다. 자, 특별상자 2개, 인형 하나, 성물 하나. 연꽃 상자에서는 네, 안 나오죠. 여기도 7상자 과연? 아, 진짜 안 나온다. 자, 여기도 7상자거든요. 제발! 자, 어느덧 마지막 캐릭입니다. 217개째. 아, 카드 한 장도 안 나왔어요. 과연? 네, 여지 없이 저는 이거 이벤트 해가지고 먹은 적이 한 번도 없네요. 우리 형님들 보니까 멘트가 한 번씩 뜨더라고. 각성 손오공을 먹었다는 멘트. 목격만 했고 저는 역시 여지 없네요. 우리 형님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